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에 있는 말씀은 이제 유대인들, 특히 안나스가 예수님을 이제 가야바에게 보냈고, 그다음에 가야바에게서 다시 이제 그 빌라도가 있는 관정으로 예수님을 끌고, 어, 간. 그래서 이제, 어, 예수님에 대해서 빌라도의 신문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어, 십팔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이며, 그 가운데서 오늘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내용을 우리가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이 요한복음의 기록에는 다른 공관복음서의 기록과 달리 특별히, 어, 예수님에 대해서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서 예수님을 신문한 내용은 등장하지 않고, 오히려 그의 장인인 안나스가 가야바보다 먼저 예수님을 신문했던, 어, 그런 기록이, 어, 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나스가 그 후에 다시 예수님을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냈다라고 하는 것이, 어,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사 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 예수님을, 어, 끌고, 어, 이제 빌라도의 그 이 총독 관저로, 어, 이렇게, 어, 도착을 했는데, 이 관정, 총독 관저를 헬라어로 브라이도리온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이것은 우리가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도 언급이 되어 있는데, 그런데 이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끌고 빌라도의 그 관정으로 갔지만, 그러나 더럽힘을 받지 아니하고 유월절 잔치를 먹고자 해서 관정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잘 알다시피, 어, 유대인들은, 어, 이방인들의 집에 들어가게 되면 그 안에 있는 어떤 누룩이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자신이 부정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했고, 특별히 우리가 이제 유월절을 지킬 때에 유월절은, 어, 그 집안에 어떤 누룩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건 부정한데, 그 누룩이 있는 곳에, 어, 그들이 가게 들어가게 되어지면 부정해지고, 부정해지면 그들이 이 유월절 잔치에 참여할 수 없고 그 잔치를 먹을 수가 없었다. 그래서 예수님을 끌고 이제 빌라도의 관정 앞에 갔고, 그 다음에 이제 빌라도가 나와서 그 유대인들에게서 예수님의, 어, 예수님을 고발하는 내용을 이제 기록하고 있는 것이 오늘 삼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따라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는 것까지의 이야기는 어, 이 유대인들은 관정 밖에 있고, 그리고 어, 빌라도는 관정 안에서 예수님을 신문하고, 그래서 안과 밖을 왔다 갔다 하는데, 특별히 이 밖으로 나오면 어, 특히 유대인들의 그 성화에 의해서 굉장히 이 빌라도가 정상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는 것을 볼 수 있고, 오히려 관정 안에서는 어 이제 어 예수님께서 이제 그 예수님에 대해서 죄를 발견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어 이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은 데리고 갔지만 가야바의 집에는 들어가지 않았다. 어 그래서 어 이십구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빌라도가 밖으로 나가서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사람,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그러니까 이 빌라도는 어, 당시 그 유대인들의 관습을 알기 때문에 그 유대인들이 꺼리는 것에 대해서 양보하고, 그래서 자기가 어, 관정 밖으로 나가서 그들과 대화를 하고 또 안으로 들어오는 이런 일을 반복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어, 이 어, 요한복음 십팔 장 이하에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십구 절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빌라도가 유대인들에게 질문하는 것은 공식적인 기소 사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빌라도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발하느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랬더니 이 질문에 대해서 삼십 절에 이어지는 어, 이 유대인들의 반응은 어, 굉장히 어, 그 아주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이, 어, 놀라는 듯한 그런 반응을 보여. 그 이유는 뭐냐면, 아니, 이 사람이 행악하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이 사람, 즉 예수님을 이 빌라도에게 데리고 왔을 때에는 그가 죄를 지은 행악자이기 때문에 데려왔다. 그래서 이 삼십 절에서 유대인들이 어, 빌라도에게 대답하는 이 모습은 굉장히 거만한 그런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이 빌라도는 삼십일 절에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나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특별히 이 빌라도는 어, 그 원래 그 총독의 그 정식적인 그 관저는 가이사랴에 있습니다. 지중해 연안에 있는 가이사랴.
그곳이 로마 총독이 머무는 곳이었는데, 지금 이 예루살렘에 올라온 그 예루살렘에 있는 어, 관정은 특별히 그 이 절기 때가 되어지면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전부 다 모이기 때문에 혹시 그곳에서 어떤 반란이 일어나지는 않을까 해서 어, 가이사랴에서 군대를 이끌고 예루살렘에 와서 성전의 북서쪽에 있는 안토니아 성채 그곳에 이제 주둔하게 되어지는데 아마 그곳에 있는 그 관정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어, 이런 관점에서 보면 연만하면 어, 이 빌라도는 이 유대인들의 문제에 개입하지 않으려 합니다. 특별히 때가 때인 만큼 많은 사람들이 몰려, 어, 그 모여 있기 때문에 자칫 어떤 판단을 잘못하게 되면 그것이 민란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어, 빌라, 어, 빌라도는 가급적이면 그 유대인들의 문제에 개입하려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대답하냐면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우리에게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어서 어, 당신에게 왔다. 그러니까 오늘 주시는 삼십일 절에 보면 유대인들의 목적은 분명한 겁니다. 예수님을 처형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죽이는 권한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이 지금, 어, 이 예수님을 빌라도의 관정으로 데리고 온 가장 큰 이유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삼십일 절에 데려다가라고 하는 말씀은 이제 나중에 요한복음 십구 장 육 절에 어, 대제사장과 그 이 아랫사람들, 즉 성전의 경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예수님 보고 소리 지르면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그러니까 빌라도가 너희가 친히 데려다가 십자가에 못 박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 예수님께서 이제 그 이, 어, 그 이 십자가의 그 처형을 요, 요구하는데 이 빌라도는 나는 그에게서 죄를 찾지 못했다. 그러니까 너희가 데려가서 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요한복음 십구 장 칠 절에서 유대인들이 대답하기를 어, 우리에게 법이 있는데 그 법대로 하면 그는 당연히 신성모독, 즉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는 죽을 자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자기들이 예수님을 죽이고 싶지만 그 죽이는 권한은 빌라도에게 있기 때문에 죽이지 못하고 이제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데리고 왔고, 그런데 이제 빌라도는 여러 가지 이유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에 대해 자기가 직접 재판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 그것은 서두에서 말씀을 드렸던 그런 정치적 그리고 지금 시기적인 그런 그 종교 절기, 그래서 전국에서 사람들이 모이고 특별히 갈릴리 지역에서 사람들이 또 내려오고 그런 사람들이 섞여 있는 그곳에서 자칫 큰 민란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정치적 판단을 해서 그런 어, 유대인들의 그 문제에 개입하지 않으려 하는 그런 자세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어, 이 빌라도는 여러 차례 어, 예수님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원하는 사형 판결을 내리지 않으려고 그 어, 판단을 유보하거나 혹은 회피하려고 하는 여러 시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보게 되어지면 이제 예수님을 그 유대인들의 재판, 유대인 법정으로 이첩하려 했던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육 절 칠 절에서 보게 되면 헤롯 안티파스에게 보내려고도 했고, 어, 그리고 또 십팔 장 삼십구 절 뒷부분에 나오는 그 부분에서는요, 어, 예수님을 놔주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일단 유죄를 판결한 다음에 예수님을 유월절에 죄수를 놓아주는 관례를 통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석방하려고 하는, 어, 이런 그런 그 제안까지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 어, 그런 것이 또 거절되자 십구 장, 요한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는 예수님을 매질하고 가시면류관 홍포를 입혀서, 어, 이 유대인의 왕이라는 예수님을 조롱함으로써 일반 백, 유대인들을 좀 달래려고 했지만 그 역시도 실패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어, 이 어떻게 하든지 간에 빌라도는 예수님에 대해서 사형 판결 내리는 것을 회피하려는 여러 시도를 했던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이, 그, 이 너희들의 재판, 그러니까 뭐냐면 예수님을 유대인들이 데려가서 그곳에서 재판에서 알아서 해라라고 하는데, 그런데 결국은 이제 그 이 유대인들의 재판을 받지 않고 빌라도에게서 지속적으로 재판을 받게 되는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 삼십이 절에 보면 이는 예수께서 어, 자기가 어떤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십삼 장 십팔 절에 이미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거기에 보게 되면 내게 어, 발꿈치를 드는 자가 있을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십이 장, 어, 삼십이, 삼십삼 절에 보게 되어지면 이제 예수님께서 어떤 죽음으로 죽을 것임을 보이셨다. 그래서, 어, 삼십이 절에서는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그래서, 어, 예수께서 여기 이 땅에서 죽임을 당하심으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고자 하는 그 계획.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가 어떤 죽음으로 죽으실지를 알고 계셨고, 그것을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을 응하게 하려고 이제 예수님을 유대인들에게 넘겨주기보다는 빌라도가 지속적으로, 어, 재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주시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가 빌라도의 모습은, 어, 비겁한 모습입니다. 옳고 그름에 대해서, 즉 옳은 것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지는 모습이 아니라 귀찮은 것 싫어하는 것이고, 그리고 자기의 자리, 그리고 자기의 이해관계 속에서 한 사람의 의로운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하는 모습이에요. 특별히, 어, 우리가 그, 이, 어, 이제 지속적으로 이 가론, 어, 그 빌라도가 예수님을 신문하면서 예수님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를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 죄를 발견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이제 예수님을 내달라고 이야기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부르짖을 때 그는 어쩔 수 없이 이제 나중에 예수님을 그 죽음으로, 어, 몰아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어, 세상을 살아가며 이 빌라도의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빌라도처럼 비겁하게 자기의 안일함과 자기의 이익만을 위해서 한 사람의 정의로운 사람이 희생을 당하는 것을 그냥, 어, 무, 그냥 그 우리가, 어, 어떤 그 이 도움을 주지 못하는 그런 자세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특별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어, 옳지 못한 것들을 바르게 고쳐가려고 애쓰는 사람들의 노력, 그 노력에 우리가 도움을 주지 못할 망정, 행여나 그것 때문에 자기에게 어떤 해가 끼칠까 하여서 정의롭지 못한 행동을 하는 오늘 현대판 빌라도와 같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그런 것들의 예는 우리가 그 내부 고발자가 대표적인 것이죠. 어떤 조직이 잘못된 관행과 잘못된 일을 행할 때 그것을 고발하고 바르게 이끌어가려고 했던 사람들이 그 일로 말미암아 큰 시련을 당하게 되어지고, 그런데 그런 일을 겪고 있는 것을 옆에서 지켜보는 소위 신앙인들이 침묵하고 있는 그 모습, 빌라도의 모습, 빌라도의 비겁한 모습과 같은 모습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도 오늘 한 사람의 정의로운 사람, 현대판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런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우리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그들의 생명을 적극적으로 지켜가고 있는지 우리를 돌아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 하나 우리는 이 군중인 유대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냥 이들은 옳고 그름의 반, 어, 어떤 판단력에서 그리고 그들의 주장을 입증해서 예수님의 죄를 밝혀서 그래서 예수님에게 어, 벌을 내리든 혹은 예수님을 석방하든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목표를 정해놓고 그것을 위해서 대중을 이끌어가는 그런 모습이 이 유대인들의 모습이고 당시 유대 지도자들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특별히 뒤쪽으로 가게 되면 이제 백성들이 바나바 하고 외치는 그런 모습들, 이 아주 일사불란하게 어떻게 입을 소위 말해서 입을 맞춘 것 같은 자기의 악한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사람들과 입을 맞췄던 당시 유대인들의 모습, 이 역시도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를 돌아봐야 됩니다. 자기의 어떤 이익과 자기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끝까지 그것을 위해서 또 많은 이런 어, 대중을 동원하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오늘 우리가 이 본문 속에 등장하는 어, 그 유대인들의 모습이 오, 오늘 우리 이 땅을 살아가는 신앙인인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를 돌아보시면서 우리는 가야 그 이 빌라도와 같은 모습도 안 되고 또 예수님을 그냥 죽이려고만 하는 당시 어, 유대인들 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 또한 바람직한 모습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늘 기억을 하셔서 우리가 진리 안에 거하고 주의 성령 가운데서 진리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게 될 때 우리는 정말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그래서 정의의 편에 서고 옳은 자들을 우리가 지지하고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오늘날 신앙인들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에 주어지는 이 당시 유대인들의 모습과 그리고 그 유대인들의 그 군중 심리를 어떻게 하지 못하는 빌라도의 나약함, 어느 것도 우리가 본받아서는 안 되겠고 오늘 우리의 삶에도 그런 모습이 남아 있지는 않나 돌아보는 그런 성도가 되어서 주님 오실 때까지 진리와 정의와 공의 편에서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